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배민이 라이더들에게 지급하는 배달비 마지노선을 드디어 깨버렸습니다. 제가 2달 전에 올렸던 배달비 7,000원인데 라이더한테는 3,000원 영상을 올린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서울 알뜰 배달 기준 2,200원이라는 정말 놀라운 수준의 배달비 지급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서울 일부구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관악구, 강남구 등 기존에 배달이 많았고 단가가 유지가 되던 지역까지 깨버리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건데요. 저는 아무리 배민이 라이더 단가를 깎아도 서울에서는 3,000원 이하로는 절대 안 내릴 줄 알았는데 2,000원대 단가가 현실로 다가와 버렸습니다. 사실 배민에서 3,000원대 단가 이하로 간다는 건 서울 수도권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건데요. 현재 서울 및 수도권 일반 대행 단가가 1.2km 기준 보통 4,000원인데 배민에서 라이더들에게 현재 지급하는 단가는 역행을 넘어서서 10년 전 과거로 회귀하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단가를 낮추면 당연히 라이더들이 다른 플랫폼으로 이탈을 하고 제대로 배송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배민이 분명히 모를 리가 없을 텐데 도대체 왜 이런 짓을 계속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배민이 라이더 단가를 아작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배민이 원하는 건 점유율 확장이 아닌 안정적인 유지. 배민의 경우 2020년 코로나의 등장은 하늘이 주신 역대급 기업 성장의 기회인 시기였습니다. 많은 자영업자들이 홀영업 금지, 영업 제한 등으로 무너졌고 여러 업종들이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러한 집합 금지 및 제한은 배민에게 있어서 천재일우의 기회와 마찬가지였습니다. 배민은 2020년과 2021년 매출 모두 2배 가까운 성장을 기록하면서 어마무시한 매출 성장을 계속했고 이러한 급성장의 시기였기 때문에 라이더들에게 지급하는 비용 또한 아낌없이 쏟아부었던 시기였습니다. 이 당시에는 영업이익 확보가 목표가 아닌 전체 매출액의 성장이 목표였기 때문에 이익률을 따지기보다는 전체 시장의 점유율 확대와 매출 증가에 힘을 쓰던 시기였죠. 또한 2021년 쿠팡이츠의 등장으로 인한 역대급 배달 라이더 확보 경쟁으로 인해서 라이더분들도 이때 정말 좋은 단가로 일하면서 많은 돈을 버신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끝난 2022년 이후 전체 배달 매출액의 성장이 더뎌지기 시작했고 배민으로서는 이제 외적 매출 확장보다는 기업 전체의 수익성 개선과 내부의 시스템 고도화 작업을 통해 수익을 늘리고 비용을 줄이는 안정적인 매출을 다지는 시기로 진입한 것이죠. 실제로 배민은 배달 매출 증가 추이가 무뎌졌음에도 불구하고 2022년 4,241억 원, 2023년 6,998억 원이라는 역대급 영업이익을 달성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사실 배민은 현재 영업이익률이 매출에 비해 역대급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10배 높은 쿠팡의 영업이익과 비슷한 수준으로 매출에 비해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수준의 영업이익만 꾸준히 유지하더라도 배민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는 상황이죠. 또한 배민이 점유율이 더 올라가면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바로 온라인 플랫폼 독점 금지법 때문입니다. 이 법의 핵심은 시장 지배적 지위를 가진 플랫폼 사업자의 불공정 행위를 규제하는 법인데요. 여기서 배민이 시장 지배적 지위를 가진 기업이 되어버리면 배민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불이익을 겪게 됩니다. 현재 배민의 시장 점유율은 60%대로 조금만 점유율이 올라가도 70%대가 되어서 시장 지배적 사업자로 지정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아직 입법이 되진 않았지만 현재 플랫폼 업계에 대한 전방위적 비난의 여론이 크기 때문에 입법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배민의 입장에서는 어설프게 매출을 더 올렸다가는 지배적 사업자에 지정되어 플랫폼법에 적용을 받게 되는 불이익이 되는 것보다는 현재 매출로만 유지하면서 지정을 피하는 게 베스트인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배민 입장에서는 더 이상 예전처럼 매출을 올리기 위한 노력을 할 필요성이 그만큼 줄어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알뜰 배달이 주력으로 정착. 작년 배민의 영업이익의 증가에 가장 핵심적인 기여를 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알뜰 배달일 것입니다. 수익을 늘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매출을 늘리는 것, 하나는 비용을 줄이는 것입니다. 자, 그럼 중요한 점은 배민은 비용 절감을 어디서 하는 걸까요? 배민이 지출하는 비용 중에 가장 큰 비용 중에 하나가 라이더에게 지급하는 배달비입니다. 배민이 주력으로 밀고 있는 알뜰 배달의 경우 기존 한집 배달보다 배달비 지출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적은 배달비 지출로도 배달 운영이 가능해진 것이죠. 예전에 한집 배달이 주력이었을 경우에는 한 건당 최소 4,000원의 배달 기본 단가가 암묵적인 합의로 진행되었던 것에 비해 알뜰 배달이 정착이 된 이후에 현재 배민원 기본 배달 단가는 한 건에 3,000원도 깨져버리고 2,000원대 초반이 기본이고 지방의 경우 무려 1,900원대의 배달비가 지급되는 경우도 생겨버린 겁니다. 그만큼 배달원에게 줘야 하는 비용이 줄어든 만큼 배민의 수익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된 것이죠. 이러한 알뜰 배달을 늘리기 위해서 배민에서 올해 1월 배민원 플러스 서비스를 실행해서 알뜰 배달을 사용하지 않고 한집 배달만 사용하던 사장님들을 알뜰 배달 서비스로 끌어모으게 된 것이죠. 실제로 현재 배민에서는 알뜰 배달만 배달팁 무료 서비스를 진행 중이고 한집 배달 배달비 1,000원 또한 배민원 플러스를 이용하고 있는 사장님들에게만 한정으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알뜰 배달 배달 속도가 느려서 한집 배달만 사용하던 사장님들이 많이 계셨는데 이렇게 알뜰 배달만 배달팁 무료 혜택을 진행하게 되면서 알뜰 배달 주문수가 급속도로 올라가게 되어 알뜰 배달을 이용하지 않았던 가게들은 주문수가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한집 배달만 이용하고 싶어서 배민원 플러스를 신청 안 한 가게들은 앉아서 손가락을 빨고 있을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그래서 현재 대부분의 배민 음식점들이 배민원 플러스에 가입하게 되면서 알뜰 배달 주문수가 한집 배달보다 압도적으로 많아지게 되었고, 배민 입장에서는 기존의 한집 배달 운영 시에 라이더들에게 지급하던 금액보다 낮은 금액으로 배달을 운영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무료 배달 경쟁. 원래 배민은 배민원 플러스 서비스를 가게에 가입시키게 되면서 가게 사장들한테 받는 수수료는 고정으로 올려서 받아버리고 고객한테 추가로 배달비를 더 받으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려고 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지난 3월 1일 기준 오후 4시 저희 동네 한집 배달 고객 주문 배달팁 가격이 10,000원에서 14,000원 사이 주문 시 3,900원이 되었으며 가게에서 내는 배달비가 3,200원이었으니 양쪽에서 받는 배달비를 합하면 무려 7,100원이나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이 중에서 라이더에게 3,000원만 줘도 4,100원의 차액을 배민이 가져가게 되니 여기에 가게에서 받는 6.8% 정률형 수수료까지 더하면 기존보다 매출을 더 올릴 수 있을 거라 예상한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커다란 변수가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쿠팡이츠가 무료 배달을 시작해버린 건데요. 쿠팡이츠가 무료 배달을 시작해버리자 배민에서는 이제 더 이상 고객한테 배달비를 받을 수가 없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후발 경쟁 업체에서 배달비를 무료로 때려버리는데 배민에서 고객한테 배달비를 받았다가는 쿠팡이츠로 고객이 유출되는 건 불보듯 뻔한 일이죠. 그럼 고객한테 받지 못하는 배달비를 누군가에게서 충당을 해야 되는데 자영업자한테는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현재 배민의 민심은 자영업자들 사이에서 거의 최악이고 자영업자 카페에서도 배민으로 검색만 해봐도 수백 개의 비난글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자영업자들의 배달의 폭리에 대해서 수많은 언론들이 다루고 있는 상황이고 자영업자들의 숫자가 몇백만이다 보니 더 이상은 자영업자들의 수수료는 건들 수가 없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건 바로 라이더죠. 자영업자들보다 전체 숫자도 적고 배민에서 단가를 칼질하더라도 현재 쿠팡이츠 또한 라이더 단가를 낮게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단가가 낮더라도 어쩔 수 없이 탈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생각으로 이번 라이더 단가 2,000원 사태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배민에서는 어떻게든 무료 배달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어디선가 돈을 충당해 와야 하는데 쿠팡이츠처럼 멤버십 가격을 인상해서 충당할 수도 없고 고객에게 배달비를 받을 수도 없으니 결국 라이더에게 지급하는 비용을 줄임으로써 그에 대한 비용을 충당하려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배민도 쿠팡처럼 배민클럽이라고 구독 시스템을 만들어서 이러한 비용들을 충당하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배민이 쿠팡처럼 OTT나 로켓 배송 등의 물류 시스템을 갖춘 것도 아닌데 구독료를 지불하는 것에 따른 어떠한 혜택을 줄 수가 있을까요? 소비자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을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이번 배민의 라이더 단가 칼질은 정말 선을 넘은 것으로 보입니다. 거의 6년이 넘는 기간 동안 배민을 이용하면서 느낀 점은 배민은 계속해서 자영업자들과 라이더들의 단가와 배차 시스템, 배달 반경 등 수많은 요소들을 미세 조정하면서 수없이 많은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결국 이러한 테스트의 목적은 어떻게 해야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수익을 낼 수 있는가에 대한 것이겠죠. 실제로 이렇게 단가를 내린 이후로 알뜰 배달 배차가 지연된 일이 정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차가 안 되니 매일 배달거리 조정을 걸었다가 풀었다가를 반복하고 있고 이에 대한 피해는 라이더뿐만이 아니라 자영업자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원활한 배달이 이루어지려면 배달거리 제한을 걸 게 아니라 라이더 단가를 올리시길 바랍니다. 배민 본사 직원분들, 여러분 같으면 한 건에 2,200원에 배달하시겠나요? 현재 최저시급이 9,860원이고 한 번도 최저시급은 내려간 적이 없습니다. 요즘 기름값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보험 및 수리, 유지비 등을 계산하면 정말 택도 없는 비용입니다. 배달 라이더분들 안 잡혀서 3km, 4km에서 라이더분들 땡겨와서 배달 보내는 게 이게 정상입니까? 진짜 제가 라이더도 아닌데 오죽하면 이런 영상을 올리겠습니까? 하루빨리 이러한 상황이 정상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